여원이 형 잘생겼다.
여러분 웃으면 복이 와요.
역시 가장 재밌는 형이죠.
맞아요.
스포요 이거?
신원이 형 진짜 잘생겼다.
아, 목 아파. <laughs> 목 아파.
홍석이 형이 최고다.
형, 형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 말하는 거 아니에요?
후이 후이 형은 그 다음.
아! 아! 고신원 얼굴이 미래다.
아니 아니 지금 어 뭔지 알아.
아 이게 아 이게 이게 입을 조심해야 되니까 입을 조심해야 되니까 뭐 함부로 말을 못 하겠네.
아니 말하고 싶은데 실수할까봐.
제가 여러분.
어 약간 영화처럼 그거 그런 거 있지 않았어? 약간 포커.
아, 나 혼자.
네?
아, 만회 만회하자. 여러분 웃으면 복이 와요.
그거 하지 마.